보면 볼수록 더 잘 보인다. 진실은 그 있고 없음을 매 순간 내가 선택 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사소한 오온현상, 생각, 감정, 느낌에 대해선 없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중요한 오온현상에 대해선 있다고 여기거나 오히려 그것의 힘을 증폭시켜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마음의 일상적 창조활동입니다. 그러므로 마음 공부하는 이는 항상 깨어 자기 마음을 잘 지켜봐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순간적으로 창조하는 이는 바로 자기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따로 높이 계신데 나를 시험에 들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만든 피조물들이 거꾸로 나를 시험에 들게 하는 것뿐입니다. 끝까지 정밀하게 깨어보면 볼수록 마음이 벌이는 장난이 더 잘 보입니다.